창조주를 잊고 전적으로 타락한 인간이라고 하는 큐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로마서의 말씀을 처음에 이야기할 때 로마서를 쓰게 된 배경에 대한 이야기를 몇 가지 했는데 그 중에 중요한 첫 번째 하나가 뭐였냐면 복음에 대한 온전한 설명이 필요하겠다. 교회가 사도행전 이 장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에서 예수님 부활하시고 성령이 임하심으로 말미암아 탄생했습니다. 그때 오순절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디아스포라로 소아시아뿐만 아니라 로마에 있는 유대인들도 절기를 지키러 예루살렘에 왔다가 그 성령의 능력의 역사, 방언을 하는 모습들, 놀라운 역사들을 그들이 보게 되었습니다. 전해 듣게 된 것이죠. 그리고 예수가 누구인지를 그들이 알게 되었고 믿게 됐고, 그리고 나서 다시 자기들이 있는 소아시아 또 로마까지 가서 그 복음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우게 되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로마서는 고린도라고 하는 곳에서 삼 차 전도여행을 거의 마친 바울이 예루살렘을 가는 과정 속에서 앞으로 로마를 가서 복음을 전하고 서바나까지 복음을 전할 것이기 때문에 미리 통보한 것이죠. 알려주기 위해서 쓴 거예요. 내가 갈 거니까 동역해라. 동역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것들을 좀 협력해라. 그러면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오순절날 교회가 탄생하고 복음을 듣고 로마에 가서 교회를 세운 초대교회가 이십 년, 삼십 년, 에이디 오십칠 년이 로마서를 기록한 연도라고 학자들이 이야기한다면 최소 이십사 년, 오 년 정도는 지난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십, 삼십 년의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그 복음에 대한 본질을 유대인 그리스도인들과 이방인 그리스도인들, 유대 출신의 그리스도인들과 이방 출신의 그리스도인들이 복음을 대하는 그 자세가 조금 어려움을 겪게 되었다. 율법적인 부분들을 강조하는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있고 이방의 문화에 젖어 있는 그들이 복음을 바라보는 가운데에 방종의 모습이 있기 때문에 자유를 너무 과대평가한 것이죠. 자유할 수 있지만 그 자유가 삶 속에서 방종으로 흘러가면 안 되는데, 한쪽은 율법적인 부분을 강조하고 한쪽은 방종을 강조하다 보니 아, 복음을 제대로 정확하게 다시 정립해야겠구나. 그래서 말씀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제 오늘 본문부터는 본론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본론의 첫 번째 부분이 오늘 본문 일 장 십팔 절부터 삼 장 이십 절까지인데 로마서의 주제를 한마디로 말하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이신득의, 이신칭의라고 이야기하잖아요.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는다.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일컬어진다. 그게 이신득의, 이신칭의거든요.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지 행함으로 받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율법을 행함으로가 아니라는 거죠. 그걸 강조하는 게 일 장부터 팔 장입니다. 그리고 구 장부터 십일 장까지는 그럼 유대인이 유익한 게 뭐냐? 유대인에게 말씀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율법을 주셨던 목적이 뭐고, 그럼 이스라엘을 선택했던 이유와 목적과 의미는 뭐냐? 그것에 대해서 구 장부터 십일 장 이야기를 합니다. 유대인들이 율법을 먼저 받았던 유익이 뭐고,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께 선민으로 먼저 택함 받았던 그 의미가 뭔가. 그리고 십이 장부터 마지막 십육 장까지는 삶이죠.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고 행위로 구원을 받지는 않았지만, 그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성도들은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느냐? 방종이냐? 아니다. 자유 안에서 성도가 산제사를 몸으로 드릴 뿐만 아니라 가정생활, 교회생활, 세상 속에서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그걸 보여주고 있는 거죠. 자, 일 장 십팔 절부터 삼 장 이십 절까지는 이신득의의 필요성이에요. 왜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여겨야 되는가? 행위가 아닌가? 한마디로 말하면 죄 때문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 죄는 오늘 큐티의 제목처럼 창조주를 잊어버리고 전적으로 타락한 인간이기 때문에 인간은 그 어떤 행위로 하나님의 절대적인 의와 선을 충족시킬 수 없다는 것이에요. 아무리 법 없이도 살 사람, 정말 대단하게 순진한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기도 가운데 제가 말씀을 드린 것처럼 생각으로 마음으로도 짓습니다. 죄는. 그런 거 있지 않아요, 여러분? 깜짝깜짝 스스로 놀랄 때 없어요? 내가 어떻게 저 사람에 대해서, 그 일에 대해서 이 정도까지 생각을 하지? 잔인하게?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지? 그렇게 악한 생각을 하고 있는 내 자신을 내가 발견하고 놀랄 때 죄성으로 타락했단 말이에요. 죄의 엄청난 힘인 거죠. 전적 타락입니다. 그 전적 타락한 인간의 모습을 오늘 일, 이, 삼 장에서 보여준다는 거예요. 근데 오늘 본문은 이방인의 죄를 이야기합니다. 이방인의 죄. 그리고 이 장 십칠 절부터 삼 장 팔 절까지는 유대인의 죄를 말합니다. 유대인들의 죄는 뭐냐. 그리고 삼 장 구 절부터 이십 절까지는 모든 사람의 죄가 어떤 것인가를 다시 한번 정확하게 이야기합니다. 왜 사람이 복음을, 예수 그리스도를 필요로 할 수밖에 없는가? 왜 이신득의, 이신칭의를 말할 수밖에 없는 것인가를 논리적으로 바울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럼 오늘 본문 이신득의의 필요성이 죄 때문인데 이방인의 죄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십팔 절 말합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모든 사람의 경건하지 아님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난다. 우리 다 이방인들 죄인이다. 하나님의 진노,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 왜? 두 가지, 불의함과 하나님은 공의로운 분이기 때문에 죄를 같이 할 수 없잖아요. 아담이 하와가 죄를 범하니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과 함께 있을 수 있어요? 없어요. 추방당합니다. 추방이에요. 같이 있을 수 없어요. 왜? 불의와 경건하지 않음 때문이다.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다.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라. 여러분 보세요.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함께 있을 때는 하나님을 직접 뵙니다. 대화를 직접 나눕니다. 그렇잖아요. 아담아 어디 있느냐 찾으시고 만나시는 장면들이 있단 말이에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습니다. 자녀를 낳습니다. 가인과 아벨을 낳습니다. 가인이 어떤 죄를 짓습니까? 아벨을 죽입니다. 어떻게 그렇게 할 수가 있죠? 가인은 하나님을 봤나요? 하나님과 대화했나요? 여러분, 히스기야 왕이 죽을 준비하라고 했을 때 벽을 향해서 살려달라고 기도하잖아요. 십오 년 연장받죠. 놀라운 믿음의 체험을 한 사람이에요. 근데 그의 아들은 므낫세예요. 북쪽에 가장 악했던 아합 왕보다도 더 악한 왕이 므낫세입니다. 심지어 하나님이 내가 므낫세 때문에 내가 너희를 용서할 마음이 없다 할 정도로 그렇게 악한 왕이에요.
히스기야가 므낫세에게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안 했을까요? 무슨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 죄로 인해서 전적 타락한 인간은 아담 이후에 가인부터 모두는 그 하나님의 형상이 깨어졌단 말이에요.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스스로 알고 만날 수 있는 그 관계가 완전히 깨졌단 말이에요. 추방당한 이후에, 범죄한 이후에 종교성은 남아있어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인간이기 때문에. 그러나 오늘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현상계, 자연에 있는 모든 자연을 통해서 아, 하나님이 만드셨지. 창조주가 계시지. 우리는 피조물이지. 우리는 한계가 있지. 하나님이 깨달아 알 수 있도록 해주셨는데 어떻게 했다고요? 오늘 이십일 절 이하에 보면 하나님을 알되 창조자가 계시지. 이게 우연이 아니지. 우리는 피조물이지. 하나님이 알도록 하셨는데 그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생각이 허망하여 무가치하게 되어 미련한 마음에 어두워졌다는 거예요. 이해력을 상실했다는 거예요. 영적인 것들을 상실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교만과 자만하게 되어 어리석게 됐다는 거죠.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창조물, 하나님의 영광을 사람을, 새를, 짐승을, 기어다니는 동물의 우상으로 바꿔버리죠. 종교성은 있죠. 왜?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그렇죠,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는 놀라운 은혜를 주셨잖아요. 여러분, 사람이 짐승과 같습니까? 개가 제사하시는 거 봤어요? 돼지가 제사 드리는 거 봤어요? 신을 찾는 거 봤냐 이 말이에요. 그런 거 없어요. 짐승은 짐승이에요. 사람은요, 동양인이나 서양인이나 어디 사람들이나 다 신을 쫓아요. 왜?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양심도 있기 때문에. 그런데 뭐가요? 하나님을 스스로 찾아갈 수가 없어졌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기가 어려워요. 왜? 깨어졌기 때문에. 스스로 찾아갈 수도 없고 알 수도 없어요. 그래서 믿음이에요. 성령이 찾아오셔서 믿어지게 해주시는 은혜가 있어야 누구의 의로? 하나님의 의로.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하나님 앞에 의롭게 되는 것이지 우리의 행위로 되지 않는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십사 절 그러므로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깨어진 그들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어버려 두셨다. 육이죠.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게 하셨다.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안타까움 그 자체인 것이죠. 존 머레이라고 하는 신학자는 말합니다. 현상계, 이 자연계는 천상이 아닌 이 현상계 자연계는 하나님의 초월적 완성과 특수한 신성의 실체를 제시한다. 산, 강, 바다, 그죠? 이 자연의 이치들, 이 모든 것들은 초월적인 하나님의 완전성과 특수한 하나님의 신성의 실체를 제시한다. 하나님께서는 그 작품 속에 그의 영광의 흔적을 두셨으며 이 영광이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그 하나님을 인정하고 영광 돌리고 감사하고 그 안에서 누림이 있어야 되는 건데 죄로 인해서 그 창조주 하나님을 잃어버렸다. 그리고 스스로 자기가 원하는 대로 자기의 우상을 자기가 세운단 말이에요. 고대는 바알과 아세라, 수많은 신들을, 심지어는 소를 숨기거나 숭배하거나, 그렇죠? 태양을 숭배하거나 아니면 자신이 신이라고 이야기하거나. 요새는 뭐예요? 돈이 우상이죠. 권력이 우상이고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우상인데 그것들을 섬긴단 말이죠. 하나님을 잃어버렸다. 이게 뭐예요? 종교적인 죄인 거죠. 이방인의 죄가 두 가지인데 크게 나누면 첫 번째가 종교적인 죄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섬기지 않는 죄. 그것으로 인해서 이십육 절 이하, 이 때문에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지 아니하는 종교적인 그 죄로 말미암아 어떤 죄가 유발되느냐? 도덕적으로 타락할 수밖에 없다. 이방인의 죄는 종교적인 죄와 도덕적인 타락이다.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 욕정에 내버려 주셨으므로 그들의 여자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받고 역리로 쓰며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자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이, 무슨 얘기예요? 동성애죠. 그것으로 인해서 상당한 보응을 그들 자신이 받았다. 수많은 성병과 에이즈와 같은 그러한 징계를 스스로 자초했다. 그런 이야기죠.
이십팔 절 핵심입니다. 죄의 핵심이 뭐냐, 본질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는 거다. 이게 교만이에요. 하나님 필요 없다 이 말이죠. 아담이 왜 타락해요? 이거 아니에요? 네가 하나님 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눈이 밝아져서 이 과일 먹으면 하나님은 금했는데, 그게 죄의 본질이다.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 하게 하신 것이다. 이십구 절 이하 스물한 가지 제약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스물한 가지 제약이. 하나님이 모세의 율법에 사형에 해당한다 그러한 말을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자기들만 그것을 행할 뿐만 아니라 그러한 악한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고 이야기하고 있다 이 말이죠. 몇 가지 교훈을 얻으면, 첫 번째, 타락한 인간의 특징은요, 이십 절에 보면 핑계를 댑니다. 핑계를 대요. 근데 하나님은 뭐라 그래요? 핑계 댈 수 없다는 거예요. 몰랐다. 아니요. 하나님은 인간의 한계가 무엇인지, 하나님의 능력이 무엇인지, 신성이 무엇인지 자연 만물을 통해서 계시하셨다는 거죠. 그게 자연 계시라 그러거든요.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피조, 창조한 것들을 통해서 드러내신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오묘하지 않아요? 아, 하나님이 계시구나 느낄 수가 있는데 안타까움이죠. 두 번째는 인간은 역시 뚜렷한 지혜의 한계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이십이 절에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뭐예요? 어리석다 말이죠. 내가 모든 걸 다 아는 것처럼 이야기하는 것은 참 교만이다. 그리고 인간의 세 번째 어리석음에 대한 증거가 뭐냐? 그게 우상숭배라는 거예요. 지혜롭게 선택한 결과가 썩어지지 않는 하나님의 영광을 다른 것으로 대체한다. 우상을 섬긴다 이 말이죠. 그게 어리석음이에요. 돈도 아니고 권력도 아니고 내 젊음도 아니고. 근데 인간은 자기 아닌 그 무엇을 의지하려고 하죠.
그게 참 미련한 것인데 안타까움이다, 그런 것이죠. 네 번째, 하나님의 유기가 인간에게 가장 큰 비극이다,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죠? 내버려 두신다는 거죠. 그게 제일 무서운 거예요, 솔직히는. 여러분, 부모가 자녀를 양육하는 데 있어서 잔소리 할 때가, 그죠? 어쩌면 그래도 자녀를 포기한다? 그건 비극이죠. 제일 안타까운 거 아니에요? 말 한마디 안 한다. 신뢰가 있어서 알아서 하겠지 하고 아예 그냥 포기해서 그냥, 여러분, 이건 엄청난 차이 아닙니까? 그런데 이방인들 하나님이 내버려 주셨다는 거죠. 유기예요. 엄청난 큰 죄인 거죠. 다섯 번째, 이 사회의 모든 영리 현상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비정상적일 때 일어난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면 이십육 절 말씀 이하에 동성애에 대한 이야기를 하잖아요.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쓴다는 거 아니에요? 사회적인 모든 현상의 역리가 무엇 때문에 이루어지느냐? 종교적인 죄, 하나님을 잃어버린 인간, 마음에 하나님을 두기 싫어하는 인간은 순리를 역리로 다 바꿔버려요. 그러니까 티비에 나오는 이야기들이 뭡니까? 자녀가 부모를 어떻게 했다. 부모가 자녀를 어떻게 했다. 말도 되지 않는 이야기들이잖아요. 질서가 있는 것인데, 근데 그 질서를 어떻게 해요? 깨트리잖아요. 깨트리는 이유는 자기를 위해서. 잘못인 줄 알면서도 말씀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기 싫은 거거든요. 너무나 안타까운 이야기들인 것이죠. 마지막 하나는 삼십이 절에 보면 그 죄를 짓는 이방의 모든 사람들이 그것이 잘못인 줄을 알면서도 자기도 그렇게 행할 뿐만 아니라 그렇게 행하고 있는 다른 모든 사람들을 어떻게 하고 있다고요? 잘하고 있다고 인정을 한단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야 될 거는 인정이라는 것은 내가 인정을 받는다라고 하는 그 자체가 아니라 누구에게 인정을 받느냐가 중요해요.
목사도 그렇고 여러분들도 그렇고 보여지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 다가 아니라는 거. 중요할 수 있지만 보여지는 것도, 그러나 보여지는 것만 중요한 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내가 목회하는 거를 인정해 주실까? 제대로 하고 있다고? 내가 부모의 역할을 제대로 하고 있다고 하나님이 정말 인정하시는 건가? 내가 자녀를 교육함에 있어. 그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아멘? 내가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하고 있는데 잘한다 잘한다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는데 정말 그게 하나님이 보셨을 때, 하나님의 기준에 보았을 때 정말 잘하고 있다고 하나님이 인정하실 만한 거냐는 거예요. 그렇지 않다는 거잖아요, 지금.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하고 있어도 기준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지 않은 거는 죄라는 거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참 어려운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방인의 죄는 하나님의 자연 만물을 통해서 하나님의 신성과 능력을 보여주셨다. 깨달아 알도록 해주셨다, 사람에게. 그런데 죄로 인해서 하나님의 형상이 깨어져 하나님을 스스로 찾지도 않고 알지도 없게 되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스스로 교만해서 우상을 섬긴다. 수많은 우상을 섬긴다. 죄다 이 말이죠. 그 종교적인 죄가 어디로 확산해요? 도덕적인 죄로, 정욕으로, 쾌락으로, 권력을 탐하고 사치를 행하고 수많은 죄악으로 뻗어간다. 다시 한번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잘 하고는 계시지만 이 세상의 안타까운 모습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는 은혜가 있도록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바울이 구원을 설명함에 있어 왜 믿음으로 구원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인가를 설명하면서 이방인의 죄가 무엇인지를 이야기합니다. 에덴 동산에서 추방당한 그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의 영적인 관계가 깨어진 인간의 실존의 모습이 무엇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스스로 알지도 못하고 스스로 찾아갈 수도 없는, 그러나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인간이기에 스스로 교만하며 우상을 세우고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께 드릴 감사를 다 다른 곳으로 돌리는 참으로 허무한, 무지한, 미련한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내어버려 두심이 얼마나 가혹한 하나님의 징계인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주신 이신칭의 이신득의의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귀한 것인가를 분명히 깨닫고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하는 그러한 교만을 다시는 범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마음의 보좌에 당신을 모시고 당신이 나를 인정하고 있는가, 우리 가정, 우리 교회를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모습으로 어떻게 세워갈 것인가를 더 많이 고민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기도합니다.